일단 빠른 시간 내에 점수를 내기 위해서는 준비하는 과정에서 시행착오를 최소한으로 줄일 수 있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선생님들이 하라고 하는 것을 잘 하는 게 중요해요. 공부를 쭉 하다 보면 어, 선생님들이 하는 말씀이 마음에 안 들어서 혹은 나랑 안 맞는 것 같아서 자꾸 그 다른 길로 새시는 분이 있는데, 선생님들이 그렇게 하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선생님들이 나름대로 경험이 많으시고 시험도 굉장히 많이 보시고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겪으셔서 그게 최선이다. 그래서 그런 방법을 제시하시는 거기 때문에 일단 힘들어도 선생님들이 하라는 그 방법을 그대로 밀고 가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소리내서 읽는 거예요. 그래서 리스닝도 소리내서 읽고, 어, 리딩도 소리내서 읽고, 그래서 일단 소리내서 읽는 거, 그리고 영어를 소리내는 공부, 소리내는 것에 익숙하다면 나머지는 굉장히 쉽게 갈 것 같습니다. 효과적인 방법 그리고 효율적인 방법은 리스닝에 나오는 그런 conversation을 최대한 내 것으로 만들어서 어, 리스닝에서 얼마나 좋아요. 옆에서 누가 정확한 발음으로 어, 완벽한 intonation을 가지고 읽어주니까, 그리고 연기를 해주니까 그러한 리스닝 자료를 최대한으로 활용할 수 있다면 우리 speaking 공부하는 데 굉장히 도움되지 않을까 싶네요.
플랜티 토플의 가장 큰 차이점은 이제 스파르타 시스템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수업을 듣는 것만으로 성적이 나온다고 생각하는 학생은 아마 거의 없을 거예요. 자, 그러면 결정적으로 수업 외의 학습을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 이제 성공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가 결정될 건데, 어, 그 수업 외의 학습을 도와주는 솔루션이 바로 스파르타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사실 스파르타 반을 어떤 반이다라고 말해, 한마디로 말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왜냐하면 이게 한두 달 만에 어, 만든 홍보상의 마케팅이 아니라 그동안 학생들이 정말 실패하고 성공하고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다 보고 그 노하우로 만든 어떤 큰 학원 시스템이기 때문에 어떤 하나의 무슨 단어 시험 제도다 뭐 이렇게 말하기 힘들지만 그 대충 저희가 대략적인 설명한다면 스파르타 시스템 안이 결국 여러분이 매일 과제를 어, 성실히 할 수도 있고 또 그렇지 못한 날도 있는데 그것을 계속 독려하게끔 만들어주는 확인, 확인해주는 그런 시스템, 그리고 여러분이 이제 수업을 한 뒤에도 소화가 안 된 그런 학습 내용들을 함께, 너무 어렵잖아요, 토플이 사실은. 근데 그런 부분들을 과제를 할 때 질문하고 싶어도 못하고 그런 부분들을 특강을 통해서 함께 소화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특강 시스템, 그리고 실제 랩실에서 실전 시험, 실전처럼 연습을 해서 결국은 공부한 것이 실제 성적과도 연결될 수 있게 만드는 어, 그런 시스템을 다 응축해서 만든 시스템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물론 공부를 하다 보면 시간상으로도 더 많고 내용도 더 많아서 힘들 수는 있겠지만 정말 방학에 단기간에 공부를 하고 싶다, 또는 내가 정말 그전에는 영어 공부를 열심히 못했지만 이번에 정말 어렵다는 토플 시험을 처음으로 어, 도전해서 첫 번째 바로 성공하고 싶다, 그런 학생들한테는 정말 도움이 되는 시스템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